예, 이 북핵 폐기 협상은 본질적으로 인질 협상입니다. 비유하자면 북한은 인질범이고, 인질범이 손에 쥔 무기는 핵탄두이고, 한국 국민은 인질, 미국은 경찰 겸 저격수 겸 인질 협상가입니다. 북한은 스스로 핵 폐기할 가능성이 제가 보기엔 제로입니다. 그나마 북한 핵 위협을 줄여보려는 과정도 대단히 복잡하게 꼬여 있습니다. 미국과 북한과 한국은 어떤 역학 속에서 움직이고 있을까요? 외교 안보 협상으로 보면 이해 불가입니다. 그러나 인질 협상으로 보면 그 거래 구조가 매우 알기 쉽게 드러납니다. 이번 주 들어 드디어 우리 국가정보원이 인정했습니다. 미북 정상회담 이후에도 북한에서 핵미사일 관련 활동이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된다는 것이죠. 국정원은 북한이 노동미사일, 스커드 미사일 같은 이 단거리 미사일에 탑재할 수 있는 핵탄두 소형화 기술 개발을 지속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확인했습니다. 국정원 김상균 이 차장이 국회에서 밝힌 내용입니다. 각각 핵탄, 핵탄두를 백 개씩 가진 두 나라가 핵 협상을 할 때는 군축 협상이라고 부릅니다. 북한은 미국을 상대할 때 군축 협상 구도로 이끌어가려고 합니다. 핵 군축 협상은 핵 보유국끼리 하는 협상입니다. 그러나 북한은 핵탄두 육십 개, 한국은 제로. 이럴 때 남북 대화는 인질 협상을 닮아갑니다. 한반도 핵 협상은 본질적으로 인질 협상입니다. 핵 인질은 한국 국민입니다. 한국 국민은 핵 인질극의 제일 참관인이면서 동시에 인질이 되는 겁니다. 인질범은 핵을 가진 자입니다. 핵단추를 누를 수 있다고 호언하는 자입니다. 그런데 인질범의 요구사항은 대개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인질의 몸값, 돈, 영어로 랜섬. 다른 하나는 그 인질범들의 안전한 도주입니다. 인질범과 협상을 벌이는 주체는 전문 인질 협상가입니다. 북한과 미국이 벌이는 비핵화 협상에서 북한은 인질범처럼, 미국은 인질 협상가처럼 그런 대응 기법을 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의 행동은 미국 에프비아이 인질 협상 매뉴얼을 상당 부분 따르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인질범의 얘기를 잘 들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친서를 받으면 뭐 역사적이라기커니 감동적이라커니 심지어 아름다운 예술작품이라고 칭찬을 해줍니다. 인질이 인질범에게 이 공감을 느끼게 될 때 흔히 스톡홀름 신드롬이라는 말을 쓰죠. 처음엔 불안 증세를 보이던 인질은 조금 시간이 흐른 뒤에 마치 어린아이가 퇴행적 성향을 보이는 것처럼 인질범에게 의탁하려고 한다는 것이지요. 인질범과 눈을 맞추려고 하고 잘 보이려고 합니다. 인질범은 협상이 진행되는 동안 인질에게 총을 보여주기도 하고 가까이 다가와 총을 만져보기도 합니다. 인질범은 인질에게 이번 사태가 끝나면 이 총을 갖고 함께 사냥을 즐겨보자고도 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북한이 개발한 핵무기는 결국 우리 민족의 공동 소유가 되는 날이 오지 않겠느냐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인질의 몸값은 한 번에 건네기도 하고 몇 차례 나눠서 갈 수도 있는데 제재 해제, 대북 제재 해제, 이것도 역시 몸값의 일종입니다. 경제지원, 경협, 민간투자 등등 어떤 이름을 갖다 붙이든 그건 다 몸값입니다. 몸값은 대개 인질이 냅니다. 경찰이나 인질 협상가가 내지 않습니다. 북한이 핵을 감축하는 과정에 북한에 갖다 주는 경제 지원은 인질인 한국이 내는 것이지 경찰 역할을 맡은 미국이 내는 게 아니다. 이게 바로 트럼프 대통령의 생각입니다. 인질범은 몸값과는 별도로 경찰에게 몇 가지 요구를 합니다. 건너편 빌딩 옥상에 엎드려 있는 저격수를 치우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도주할 수 있는 차량이나 헬리콥터를 요구하죠. 북한은 선제 타격, 외과적 수술, 예방 타격, 참수작전 뭐 이런 그 어떤 군사적 옵션도 앞으로 없을 것이라는 확약을 받고 싶어 합니다. 미국의 전략자산이 한반도 주변에 전개되는 것도 하지 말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옥상에 있는 저격수가 사라졌다는 것을 확인하려고 하는 겁니다. 도주 헬리콥터를 마련해 달라는 그러한 문제도 결국은 신변안전보장, 체제보장, 종전선언, 평화협정 뭐 이런 것과 같은 맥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격수 치우고 도주용 차량 준비해놓고 공항에 비행기 시동 걸어놓고 이런 순차적인 도주로 확보 요구와 비슷한 코스를 밟고 있습니다. 인질 쪽에서는, 인질의 가족 쪽에서는 빨리 몸값을 지불하려고 합니다.
이 경찰은 인질범이 총을 내려놓으려는 의지를 보이지 않는 한 일방적인 협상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인질은 경찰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답답하고 원망스러울 것입니다. 인질은 경찰이 하지 말라는 선을 넘어서서 인질범과 별도의 협상을 벌이려고도 합니다. 미국은 문재인 정부에게 과속하지 말라고 경고를 합니다. 인질은 경찰이 만류하는데도 불구하고 인질범을 따로 만나기도 하지요. 인질은 인질범이 혹시라도 화를 낼까 봐 전전긍긍합니다. 인질이 인질범을 대변하는 듯 그런 일도 벌어집니다. 북핵 협상을 인질 협상으로 보고 스톡홀름 신드롬을 떠올리면 이런 상황이 금세 이해가 됩니다. 이런 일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